지자체마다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사활을 걸고 있는 것, 바로 기업 유치죠. 자, 코로나십구 위기에도 불구하고 서산시의 지난해 투자 유치 실적이 삼조 원을 넘었습니다.
네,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기업 유치가 지역 성장을 견인하고 있다는 분석인데요. 한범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서산 오토밸리 산업단지입니다. 축구장 다섯 배 면적 부지에 건설공사가 한창입니다. 대용량 산업용 보일러 국내 일 위 업체가 오는 오월부터 가동할 공장을 짓는 겁니다. 경기도에서만 삼십 년을 운영한 사업장이 노후화되자 삼백오십억 원을 들여 서산으로 옮겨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고속도로 주변에서 이제 서산 아이씨에서 내려오는데 이제 근접해 있는 부분도 있었고, 또 주변에 이제 산업단지가 많잖아요. 산업단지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저희가 원자재 수급이나 이런 부분도 좀 용이할 것 같았어요.
지난해 서산시가 유치한 기업은 열여덟 개, 투자 금액만 삼조 이천억 원으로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엘지화학이 이조 육천억 원을 투입하는 공장 신설을 약속하는 등 굵직한 투자 협약이 잇따랐습니다. 서산은 국내 삼 대 석유화학단지가 위치한 만큼 산업 인프라가 잘 구축돼 있고 대산항을 통한 수출이 용이하다는 점이 강점으로 꼽힙니다. 기업들이 속속 들어서면서 산업단지 개발에도 속도가 붙었습니다. 대산읍과 지곡면 등에 조성된 열세 곳의 분양률은 구십구 퍼센트에 달하고 현재 열 곳을 추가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서산시는 탄소 중립에 따른 산업구조 개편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유치 분야를 내연기관 자동차에서 전기수소차로, 석유화학에서 첨단 정밀화학으로 집중해 전략적 미래 먹거리 육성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대산공단이 일 차 석유화학산업 위주였는데 첨단 정밀화학 쪽으로 그리고 탄소 중립을 이룰 수 있는 산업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또 우리 농업이 지속 가능한 농업이 될 수 있도록 서산 그린 바이오 스마트 시티의 어, 스마트팜 유치도 지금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지난해 하반기 기준 고용률 육십칠 점 팔 퍼센트로 전국 시단위 중 사 위를 기록하고 있는 서산시. 일자리가 늘면서 지난해 인구가 십팔만 명을 돌파하는 등 적극적인 기업 유치가 지역 발전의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
서산 대산공단 옆에 에스케이건설이 주도하는 대규모 산업단지가 건설됩니다. 서산시와 에스케이건설은 서산시청에서 대산 스마트 에코폴리스 일반 산업단지 조성 업무 협약을 맺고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오천삼백억 원을 투입해 대산읍 대죽리 일원 이백이십육만 제곱미터의 산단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새로운 산단은 석유화학과 전기장비 관련 기업에 분양될 계획이며 국내 물동량 육 위인 항만인 대산항과 도로망이 구축돼 있어 기업 유치가 수월할 것으로 서산시는 내다봤습니다.
네, 한화토탈이 폴리프로필렌, 에틸렌 등 주요 제품 증설을 완료하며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추진해온 초대형 투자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한화토탈은 약 이십팔 개월간 총 오천삼백억 원을 투자해 충남 대산공장에 폴리프로필렌 신규 공장 건설과 가스 전용 분해시설 증설을 완료했습니다. 삼천팔백억 원이 투자된 한화토탈의 신규 폴리프로필렌 공장은 연간 사십만 톤 규모의 생산 능력을 갖췄는데요. 신규 공장 증설로 한화토탈은 기존 연간 칠십이만 톤에서 국내 최대인 연간 백십이만 톤의 폴리프로필렌 생산 능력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함께 추진되었던 가스 전용 분해시설 증설도 순조롭게 완료됐습니다. 한화토탈은 가스 전용 분해시설에 천오백억 원을 투자해 에틸렌 십오만 톤의 생산 능력을 확충했는데요. 이번 증설로 한화토탈의 연간 에틸렌 생산 능력은 백삼십팔만 톤에서 백오십삼만 톤으로 증가했습니다. 한화토탈은 이번 증설을 끝으로 지난 십칠 년부터 추진해온 일조 사천칠백억 원 규모의 대규모 투자를 마무리했는데요. 이를 통해 석유화학 기초원료 생산 능력 확충과 국내 최고 수준의 폴리프로필렌 생산 능력을 확보하며 최고의 화학기업으로서의 입지를 탄탄히 하게 되었습니다. 네, 대규모 프로젝트의 마무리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새로운 도약을 위한 미래 먹거리 발굴에 앞장설 한화토탈을 기대하겠습니다. 네, 한화토탈이 대규모 증설 투자를 통해 핵심 사업 경쟁력 강화에 나섰습니다. 총 투자 금액 오천삼백억 원으로 앞으로 화학사업 시장에서의 성장세를 이어갈 전망인데요. 어, 더불어 한화토탈 대산공장이 안전환경 경영평가에서 최우수 사업장으로 선정됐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한화토탈이 대산공장에 연간 폴리프로필렌 사십만 톤, 에틸렌 십오만 톤, 프로필렌 사만 톤 생산 규모의 설비 증설을 결정해 이천이십 년 연말 완공을 목표로 진행하게 됩니다. 먼저 삼천팔백억 원을 투자한 폴리프로필렌 공장 증설이 완료되면 폴리프로필렌의 연간 생산 능력은 백십이만 톤으로 증가해 국내 선두로 올라서게 되는데요. 폴리프로필렌은 전기 전자 소재, 자동차 내외장재, 필름 및 포장재 등에 널리 사용되는 플라스틱 소재로 앞으로의 세계 시장에서도 성장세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한화토탈은 이번 증설로 대산공장 전체의 생산 밸런스와 시설 확대로 공장의 생산과 운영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한화토탈 대산공장은 규모 증설뿐 아니라 공장의 가장 중요한 안전환경 관리에도 적극적인 노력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그룹 환경연구소 주관으로 실시된 이천십팔 년 안전환경경영평가에서 최우수 사업장으로 선정돼 안전사고 예방과 에너지 절감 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한화토탈은 대산공장의 추가 증설 또한 안전하게 완료하며 최고 석유화학단지로 거듭나기 위해 노력할 계획입니다.
현대오일뱅크가 총 사천억 원을 들여 서산 대산공장에 친환경 발전소를 건설합니다. 친환경 발전소는 엘엔지와 블루수소를 연료로 사용해 온실가스를 기존 화석연료 대비 절반 이상 감축할 수 있습니다. 현대오일뱅크는 발전소 건설을 위해 지난 유월 발전 자회사를 설립하고 집단 에너지 사업 인허가를 취득했습니다. 생산된 전기와 열은 현대케미칼 등 대산공장 내 자회사에 공급될 예정입니다.
현대오일뱅크가 다양한 신사업 구상을 통해 친환경 에너지 기업으로 체제 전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 시대를 준비하는 현대오일뱅크는 이에스지 경영 중심으로 탄소 중립적 자원순환 시스템을 구축해 경쟁력을 강화하겠다는 전략입니다. 현대오일뱅크는 순수 정유정제 사업 외적으로 친환경 사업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체 씨씨유 탄소 포집 및 활용 기술을 고도화해 친환경 건축 소재 사업과 경질탄산칼슘 제조에 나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대오일뱅크는 디엘이엔씨와 함께 탄소 저감 친환경 건축 소재 사업 협약을 체결하고 씨씨유 프로젝트를 추진 중입니다. 현대오일뱅크는 화이트바이오의 일환으로 비식용 자원을 원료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현대오일뱅크는 기존 주유소 인프라를 그대로 활용할 수 있는 이퓨얼 기술 개발을 추진합니다. 이퓨얼은 물을 전기분해해 수소를 얻은 뒤 이를 이산화탄소 등과 혼합해 만든 신개념 합성연료입니다. 원유를 한 방울도 섞지 않았으면서도 인공적으로 휘발유나 경유와 비슷한 성상을 구현할 것이 특징입니다.